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컴퓨터학과 성유진입니다. 오늘은 Interdisciplinary 에이아이 Application 사 강입니다. 오늘은 에이아이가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로봇 청소기처럼 알아서 움직이는 기계 보셨죠? 그 안에도 에이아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그냥 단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 세상 속에서 행동까지 한다면 세상은 어떻게 바뀔까요? 로봇이 단순히 프로그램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스스로 시행착오를 겪으며 배우고 사람과 눈을 마주치며 반응한다면 어떨까요? 이건 더 이상 영화 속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의 주제, 에이아이와 로봇의 융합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와 로봇을 헷갈려 합니다. 에이아이는 뇌, 즉 생각을 하는 기술이고 로봇은 몸, 즉 움직이는 기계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는 생각을 하는 소프트웨어라고 하고 로봇은 움직이는 하드웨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둘이 따로일 수 있지만 에이아이가 로봇에 들어간다면 그때부터는 로봇이 스스로 판단하며 움직이게 되겠죠. 에이아이가 뇌고 로봇은 우리의 몸이기 때문에 몸 안에 뇌가 들어가면 스스로 판단하며 움직이게 될 수 있겠죠. 기존 로봇은 시키는 일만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직선으로 삼 미터 가서 멈춰 라는 명령만 준다면 기존 로봇은 그냥 그대로 하고 만약에 장애물이 있다면 저절로 멈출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로봇은 눈앞에 장애물이 있으면 돌아가고 장애물을 점점 반복해서 실패하면서 장애물을 계속 마주쳐도 점점 더 잘 움직이게 됩니다. 그건 마치 에이아이 로봇이 학습하는 존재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 로봇 모델은 어떻게 움직임을 배울까요? 여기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술이 바로 강화학습입니다. 강화학습은 아주 간단한 원리입니다. 잘한 행동에는 보상을 주고 틀린 행동은 피드백을 줘서 다시 시도하게 만드는 거죠. 마치 아이가 자전거를 타는 법을 익히는 과정과 비슷합니다. 오늘은 다섯 가지 주제로 진행됩니다. 에이아이가 배우는 방식, 실제 움직이는 로봇의 예, 사람과 로봇이 함께 일하는 방식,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로와 실습 이야기까지 여러분이 단순히 로봇을 보는 것을 넘어서 로봇과 함께하는 시대에 필요한 감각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말씀드렸던 강화학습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강화학습은 에이아이가 지도하고 실패하고 다시 도전하며 배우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로봇이 공을 집으려고 할 때 실패하면 학습하고 성공하면 보상을 받는 식이죠. 마치 우리가 자전거를 타거나 농구 슛을 익힐 때처럼 반복을 통해서 점점 더 잘하게 되는 원리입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알엘, Reinforcement Learning이라고 해서 강화학습은 에이전트, 로봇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학습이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이 학습을 하는 에이전트가 행동을 하나 하면 에이전트를 둘러싼 환경이 이에 대해서 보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상이 좋으면 아, 이 행동은 좋은 행동이구나. 하지만 보상이 안 좋으면 아, 이 행동은 잘못됐구나. 이렇게 학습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한번 비교해 봅시다. 우리는 자전거 탈 때 자꾸만 넘어지죠. 뭐 시행착오를 겪는데 로봇팔, 그러니까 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 컵을 집으려고 시도하지만 처음에는 자꾸만 놓치고 잘 못 잡습니다. 그런데 점점 실패를 왜 실패했는지 분석해서 잘하는 방향으로 수정을 합니다. 사람도 로봇도 시도, 실패, 성공의 반복을 통해서 성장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실에서 로봇을 계속 넘어뜨리면 위험하겠죠? 그래서 에이아이는 가상환경에서 먼저 보통 연습을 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OpenAI Gym인데요. 이게 시뮬레이션 환경입니다. 그래서 여기선 이 cartpole이라고 해서 막대기를 세우는 게임부터 로봇 팔로 이렇게 물체를 잡는 연습까지 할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로봇이 수천 번 시도하고 실수하면서 배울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로봇은 육천만 원 정도로 정말 비싸기 때문에 잘못해서 학습 도중에 어딘가에 부딪히고 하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아니면 근처에 사람이 있으면 이걸 친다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놓이기 때문에 시뮬레이션에서 보통 학습을 합니다. 보통은 로봇이 학습한 결과가 처음에는 실패율이 당연히 높겠죠. 하지만 사람처럼 시행착오를 반복해서 나중에는 결국 성공률이 상승하는 그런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도 연습을 통해서 결국 성장한다는 걸 볼 수 있고요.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에이아이 로봇은 무엇일까요? 바로 로봇 청소기입니다. 그냥 돌아다니는 것 같지만 이 로봇은 집 구조를 학습해서 맵을 만들고 이 맵을 따라서 어떻게 가구를 피하고 어떻게 여기에 빠르게 도달할지 스스로 최적의 경로를 찾아서 청소를 합니다. 요즘은 청소 시간도 스스로 예약하죠. 작지만 매우 똑똑한 에이아이 로봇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젠 자동차도 스스로 운전하는 시대입니다. 자율주행 자동차는 전방 카메라, 레이더, 라이더, 지피에스와 같은 센서를 이용해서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에이아이가 판단해서 핸들, 브레이크 방향까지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카메라를 통해서 앞과 뒤를 볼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센서들이 보이면서 앞에 있는 자동차와의 거리를 재서 안전거리를 확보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미 미국의 캘리포니아에서는 무인 택시가 사용 중이고요. 아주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에서도 심야 택시가 무인 택시로 사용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움직이는 에이아이 로봇으로 가장 유명한 회사 중 하나인데요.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유명한 로봇인 스팟은 개처럼 걷는 로봇입니다. 이렇게 사족보행할 수 있는 로봇이고요. 보통 사람들이 가기 힘든 곳에 잘 가기 쉽겠죠. 그래서 무기로도 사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틀라스라는 이렇게 사람처럼 생긴 로봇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이 기구를 지금 잡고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행동도 가능하고 뛰고 뒤로 공중제비도 가능합니다. 이것은 바로 강화학습과 이 로봇들의 센서, 이 로봇의 균형 제어 때문에 실시간으로 로봇이 액션을 결정해서 움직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로봇은 공장 밖으로도 나와 있습니다. 하늘에서 드론이 물건을 배송하고 물류 로봇은 창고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박스를 옮깁니다. 병원에서는 간호사 대신 약품이나 샘플을 나르는 로봇도 있습니다. 이 로봇들은 에이아이 덕분에 빠르고 효율적으로 실제 사람의 업무를 돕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이아이가 알아서 다 하겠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많은 경우에 사람이 에이아이와 함께 판단합니다. 이걸 Human in the Loop 에이아이라고 하는데요. 에이아이가 예측하거나 추천은 하되 마지막 결정은 사람이 확인하거나 개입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타일을 조정하는 과정 중에서 사람이 개입해서 마지막 결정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생명이 오가는 수술 로봇이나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 등 그런 기능들을 Human in the Loop 에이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과 에이아이가 더 합쳐져서 더 정확하고 안전한 판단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최근 로봇은 사람 곁에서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이걸 cobot, Collaborative Robot이라고 부르는데요. 단순히 혼자 움직이는 게 아니고 사람과 소통하고 협업하며 일하는 로봇입니다. 병원에서 휠체어를 미는 로봇, 공장에서 물건을 들고 넘겨주는 로봇도 다 cobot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로봇이 사람의 감정도 읽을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얼굴 표정, 목소리, 높낮이, 말의 분위기 등을 분석해서 이 사람 지금 화냈네, 조금 지친 것 같아 같은 판단을 해요. 그래서 친절한 응대, 불안 진정 같은 반응도 가능하죠. 이런 기술은 특히 돌봄 로봇, 상담 로봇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로봇은 우리가 일하고 배우고 쉬는 모든 곳에서 함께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단순히 기계를 조종하는 것에 넘어서 로봇의 행동을 설계하고 에이아이에게 배움의 방향을 주고 사람과 잘 어울리는지 고민하는 역할을 맡게 됐습니다. 즉, 기계보다 사람 중심의 사고가 더 중요해지는 시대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시뮬레이션 환경에서 모델을 학습시켜 볼 건데요. 에이아이가 이 달리는 화물칸에서 막대기를 중심을 유지할 수 있도록 실습을 해볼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 저희는 화물차가 가는 상황에서 막대기의 위치를 조정해 보려고 할 텐데요. 그래서 일단은 이 가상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OpenAI Gym을 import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gym make라는 함수를 통해서 환경을 생성을 할 거고요. 이게 cart pull이라고 해서 그 카트가 움직이는 상황에서 이 막대기를 유지하는 task가 task의 명칭이 이거입니다. 그리고 render를 그 시뮬레이션을 어떻게 렌더링 할 거냐 하는 건 알지비 값을 가진 array 값으로 렌더링을 할 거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시각화를 위해서 이미지를 저장할 이 bin list를 만들고, 그래서 일단은 지금 관측되는 프레임과 information에 대한 값을 리셋을 하고, 그리고 최대 이백 프레임까지 한번 봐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막대기를 유지하는 액션을 랜덤으로 행동을 선택해서 할 수 있도록 했고, 그래서 이 환경에서 이런 활, 이런 액션을 했을 때, 여기서 이 환경에서 이런 액션을 했을 때 반환값은 어떤, 이 행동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나냐, observation과 어떤 보상이 있냐, 그리고 그 행동이 끝나냐 등이 반환됩니다. 그래서 이 total reward를 가지고 에이전트를 학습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코드를 돌려보면 지금은 현재 그냥 에이전트가 랜덤 액션만 할 수 있도록 해놨는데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네, 제가 한 프레임만, 한 프레임씩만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시각화를 했는데, 그래서 첫 프레임에서는 이렇게 랜덤 액션으로 이렇게 했다가 타임이 지날수록 지금은 십 프레임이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좀 기울었고 화물이 오른쪽으로 이동을 했으니까, 그리고 이십 프레임에서는 좀 더 이동하였습니다. 그래서 총 보상이 이십일이 되었고요. 어, 만약에 어, 오늘 배웠던 강화학습을 통해서 학습을 하려면 어, 보상을, 이 리워드를 설계를 하거나 액션을 어떻게 선택을 할 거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실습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습을 마무리하겠고, 저희가 봤던 저희 실습 코드에 있던 랜덤 에이전트는 이렇게 화물이 가면, 가는데 이렇게 막대기가 굉장히 기울어지는 걸 볼 수 있죠. 근데 강화학습을 통해서 학습을 한다면 이렇게 화물차가 움직이는데도 이 막대기가 여전히 중심을 지키고 있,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진로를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아이 로봇과 관련된 진로, 진로는 생각보다 훨씬 다양합니다. 단순히 코딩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기계공학, 전자공학, 컴퓨터공학 뿐만 아니라 심리학, 디자인, 인간공학처럼 사람에 맞는 로봇의 디자인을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병원용 로봇을 만들 때는 기술, 감성, 그리고 안전성까지 다룰 게 많기 때문입니다. 네, 이상 로봇 플러스 에이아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